자, 첫 번째.
첫 번째. 아, 역시 김준호 씨
아, 위원장님.
김준호 씨.
위원장님이시죠?
집행위원장 김준호 씨.
어, 옆에 분 누구예요?
우리 국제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우리 통역 헬렌 씨를 좀 붙였어요.
아,
아,
인사를 맛있는 녀석들한테 인사할 테니까 통역 좀 해주세요. 예, 맛있는 녀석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준호입니다.
Good evening, everyone. I'm comedian Kim Junho.
아, English name is Charlie Kim.
And my name is Helen.
Okay. My transformer.
뭐야, 이게 통역이.
네.
통역 좀 해주세요. 컨셉을 잡아서 한 입만은 맛있게.
Please set the concept and then it uh, just one bite, please.
A bite?
One bite.
One bite. Okay, let's go.
아,
Okay, one shot.
아, 먹을 거 많았네.
뭘 고르죠? 뭘 고르죠? 아, 저기 저거?
우리 못 먹었잖아, 저거.
우리 뒤늦게 같은 게 없더라고.
어. 과일을 집었어요? 아.
Transformer.
Yes.
이렇게 좀 들고 있어. 이렇게 들고 있어.
조용히 들고 있으니까 안주 같아 보이는데. 약한데요.
아. 이거는 뭐.
가슴을 데인 것처럼 눈물
아, 일단 빅점입니다. 아, 재미는 있어요, 일단.
지워지지 않는 상처들이 외롭다.
과해요. 과해. 그냥 과해.
아하.
아.
어, 저희를 보고 있어요.
어허.
아, 끝난 건가요?
괜찮잖아.
아, 점수는
자.
아, 끝난 거예요?
자, 점수를 매기면 됩니다.
와.
뭐, 예, 예, 사 점 드리겠습니다.
아, 사 점 너무했다. 정이 있으니까 오 점.
십팔 점 드리겠습니다.
오.
어.
메시지가 있네요.
네.
네.
재미 점수입니다. 재미.
아, 재미 점수.
아,
재미 점수. 어, 재미 점수. 아, 아, 저 현올림. 아, 감점 들어갑니다.
아, 아.
아, 현올림에서 감점. 아, 칠 점 감점이요.
그렇죠. 추노 노래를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다른 데서도.
저는 말이죠.
네.
아, 사실 준호 형은 일 점입니다.
아, 그래요?
예, 옆에서 통역하신 여자분이 너무 재밌게 해주셔서 그분이 십칠 점입니다.
아, 근데. 아, 아, 통역사 때문에 십칠 점이 플러스 됐군요.
예, 예, 예.
아, 그래서
네. 그만 먹으라고!
아, 녹, 녹차빙수 시킬 걸 그랬다.
그러니까 그건 먹어치워, 빨리 치워.
뭘 또 녹차빙수야. 먹고 있으면서 뭘 너 먹어치워.
아, 먹어,
먹어 치우자.
빨리빨리 해.
진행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다.
너무 맛있다.